우리는 이북에서 자유를 찾아서 내려오면 다 받아줬어. 그런데 그 자유를 찾아서 내려온 사람을 이북으로 다시 보내서 죽게 한 놈이 우리나라 대통령이었다는 문재인이야. 야, 제일 치사한 놈들이야. 그래서 내가 너희들한테 마지막으로 이야기하는데 진짜 돌아서라. 김일성 측, 김일성 식구들에 끼어있는 애들은 이제까지 살아있는 애들이 없어. 아, 써먹고 쓸모없으면 죽였지. 아, 떨어지면 어때? 떨어져도 괜찮아. 그래서 지금 저기 계시는 분들이 있지만은 계시지만 어찌 감히 대한민국 국민 앞에서 에? 사월 사일 날 물리적 충돌을 준비하고 어? 물리적 충돌을 각오하라 그러고. 자, 이제 우리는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태어났다! 태어났어! 그러면 한 번 사는 거야. 모두들 용기를 내서 무찌르자. 오랑캐들, 빨갱이들, 우리는 이긴다. 윤석열 즉시 복귀! 즉시 복귀! 즉시 복귀! 즉시 복귀! 감사합니다.
더 하시죠. 아니, 시간 끌어도 된다며. 아니, 그런데요, 제가 홍수환 이 장로님, 물론 뭐 세계 나가서 챔피언도 땄지만 우리 작년인가 프랑스에서 올림픽 할 때 대한민국이 육 위를 했어요. 이런 위대한 나라를 저런 찌레기 같은 저 이재명 같은 놈에게 이 나라의 지도자로 할 수 있어요? 없죠? 윤석열 대통령이 바로 복귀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아, 정말 이번에 그 올림픽에 가서 육 위까지 했는데 김포공항에서 환영식을 해야 되잖아. 근데 이 환영, 환영식도 제대로 못하도록 좌익들이 대통령이 잘 되고 업적을 올리는 것을 보지를 못하는 거야. 이 좌파 새끼들이. 그래서 세계 육 위까지 했는데도 환영식을 제대로 못해서 여러분 이게 돼요 안 돼요? 정말 분통이 터집니다. 홍수환 우리 장로님, 저 이재명이 갔어요.
에이, 주먹이 운다. 주먹이 울어. 아유, 내가 이거 진짜 주먹이 운다니까. 에? 내가 약점이 있어요. 이게 한 대 때리면 한 대로 안 끝나. 이게 내 본직이라 딱 스타트 틀었다 그러면 따다다다. 에? 저요, 여기 앞에 계신 어머니들 보고 우리 해병대 아저씨들 보고 살맛나. 우리 여기 있는 아줌마들 보면 우리 엄마 생각나고, 우리 여기 해병대 아저씨들 보면 내가 수도경비사 출신 아니요? 예? 영.